뭐라고 지아야? 지아 졸려? 안 돼. 지아도 가봐. 언니랑 같이 해. 점프. 예. 조심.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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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지아도. 아이고, 아빠한테 던졌어. 자, try again, try again. 가까이 와서 이렇게 맞춰. 와. Throw the ball. 그렇지. <laughs> 와, 특전사 같아, 지아야. 지아다. 한 발자국 뒤로 와봐. 지아 청소하는 거야? 같이 하자. 그래, 같이 하자. 저 거의 안 내려오는데?
이소리야.
비들이 나와.
이소리야.
무서워? 지아 먹고 싶은 거 담는 거야, 거기다가. 볼까? 생선? 생선 어딨어? 지아 생선 어딨어? 오, 맞아. 자, 지아 하나 먹어.
여기 은호도 얼음 담아주세요.
아빠도 하나 먹을게. 짠.
은호도 얼음 담아주세요.
주세요, 초코. 그건 딸기인데. 초코 주세요, 초코. 오케이. 거기 위에 딸기 얹어주세요. 거기에 딸기 얹어줘, 지아야. 오, 맞아. 맛있겠다. 고마워, 지아. 뭐야, 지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아빠랑 같이 먹자, 일로 와. 앉아. 지아, 아빠도 숟가락.
그거 햄. 냠냠냠. 오, 맞아. 잘한다. 지아, 맞아. 아빠 거야? 고마워, 지아. 개구리 어딨지? 또 어딨지? 지아가 밟을 때마다 반짝인다.
안부.
장훈아. 아니?
어이, 패셔니스타 씨.
지아 춤춰봐. 노래 맞춰.
치마 예쁘게 예쁘게 해놓으세요. 푸푸 안아주시고. 지아, 너 여기 모델이야? 지아, 너 여기 모델이야? 아빠 같이 찍어줄게. 이건 뭐지? 침. 지아 침. 지아 침. 지아 침. 이거 지아 침. 지아 침. 이거 누구 침이야? 땀. <laughs> 땀. 침. 안. 거기 있다.
해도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래. Say please.
지아도 노랑이한테 하트 해줘, 하트.
빨강이한테 핫도.
와, 지아 잘한다.
자, blow kisses.
아빠 어디 앉을까, 지아야?
아니, 어디
아빠도 거기 앉아?
엄마는?
어, 엄만 그 옆에 앉으래. 고양이 어디 있을까?
저 앞.
이게 뭐지?
Tears. 눈물?
눈물?
콧물? 침? 귓물? 땀? 땀? 쉬? <laughs> 뭐 입고 갈까?
응, 이거 입고.
그거 입고 어디 갈 거야?
엄마 주여.
엄마 데릴러?
<laughs>
아니 이제 코 앞에 나왔어요. 마중 나왔어. 이거 뭐야?
갖다지.
빼줘 마라.
매요.
빼주세요 해. Say please.
빼주세요. Please.
기다려, 가만히 있어. 이거 봐. 와, 이거 봐. 왕건이 왕건이. 와. 아빠 고마워해야지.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Daddy.
귀엽고.
왕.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뭐야? 얼굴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지아 수염?
이시요.
지아 수염이 아빠처럼 이거 수염? 지아 수염? 네가 해줘. 지아도 해줘. 지아도 해줘 오빠한테.
자, 오빠 손잡아.
엄마는?
맘마 주러 가자. 가자.
무서워요?
어, 무서워.
아빠 있잖아.
지아야, 던져. Throw. 던져. 옳지. 던졌어?
거북이 빠이빠이. Who wants to watch Disney? Who wants to watch Disney?
하네요.
응.
자, 왼쪽 오른쪽.
우리나 찍어줘.
우리가 누구야?
나.
나니, 나니.
Another nanny. 아니야, 연기는.
이건 빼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 이쪽에 해도 돼. 아니 걸어가지고.
오빠한테 하나만 줘 그래.
하나만 줘.
한 입만 줘 그래. 지아 한 입만 먹게 해줘, 지아 영기야. 한 입만.
이것 봐, 영기야. 지아랑 영기야. 이것 봐. 이것 봐. 영기야. 이거 보라고.
지아야, 서연 언니가 자기 좀 보래.
지아도. 언니.
야, 우리 지금 누구 뵈러 가?
응?
누구 뵈러 가?
친구 어머니.
맞아.
여기다 흘려. 아니 여기 아니 그거 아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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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설리반 선생님이 주제가 조금 더 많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밑에 하나로마트에서 약과 팔아.
<laughs> 사와.
뭐 먹을까? 내가 김 사다 줬으니까 먹어. 날 찍었어야지. 맛있었어, 김? 뽀뽀 해야지. 언니처럼 이렇게. 지아도 해봐. 언니처럼. 짠.
거울은 안 돼요.
고양이 어딨어? 서연아, 고양이 어딨어?
먼저.
Say bye bye to 고양이.
지아야, 엄마 아빠 사진 찍어줘. 하나, 둘, 셋, 잠깐. <laughs> 엄마 아빠 찍어줘.